안녕하세요, 낚쯔입니다. 오늘은 제가 군산권 갑오징어 낚시를 떠나려고 하는데, 떠나기 전에 오늘 제일 중요한 에기 따라라라라라라 짠! 네, 카포스 세네에기에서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짝짝짝짝짝짝. 세네에기 좋은 거는 뭐 말 안 해도 낚시하시는 분들 다 알고 계시죠? 국내 조구사 중에 에기가 굉장히 좋은 걸로 유명한데 저도 쓰고 있고 협찬하기 전에 이미 쓰고 있고 <laughs> 네, 선물 세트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앞에 두 줄은 자연어, 어우 때깔 보소, 레이저, 밑에 tinsel까지 이렇게 구비되어 있는 고급스러운 네, 선물 세트도 있고요. 이거는 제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사용할 에기는 세네 자연어, 오전에는 케이무라 계열로 이렇게 케이무라 우럭, 케이무라 참돔, 해 뜨기 전에 좀 어두울 때 사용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낮에는 뭐 베이지 계열, 그다음에 연두 계열, 이렇게 수박까지 이렇게 사용해 볼 예정이고, 해가 좀 떴다, 물이 깨끗하다 그러면은 요 계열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낮에 조타도 넣고 레이저도 넣고 이것저것 써보면서 오늘 세네에기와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군산으로 떠나요!
왔쥬? 왔쥬, 왔쥬? 아, 나와주네요. 하. 첫수는 우럭 케이무라. 맞쥬? 이번엔 들고 있을게요. 연속 이수! 해안 뜰 때는 케이무라. 못 봤어. 영상 찍는, 아니, 사진을 못 봤어. 와, 꽃게 진짜 많다. 싸가고 싶게. 하나 더 있다. 천천히 먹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타면 채야겠어. 치는데. 뭐가 이렇게 쭉 들어갔는데 깜짝이야. 발꿈치까지 들었네. 그래, 잘렸어. 있는데 이상하더라. 있는데 안 박혀. 발가락만 놓고 갔네. 그 아이는 이제 먹이 활동 어떻게 하나? 발바닥을 잃어서. 아니, 발바닥이 하나 걸려있어. 뭔가 이상하더라 계속. 먹물이 많이 묻어도 괜찮아요. 우리에겐 과탄산소다가 있으니까. 과탄산소다 넣고 녹이고 옷 넣으면 깨끗하게 지워집니다. 뭐 안 지워져 보이는 거 이렇게 손으로 슥슥슥 문질러 보면 다 지워져 있습니다. 비옷 같은 경우에는 짧게 담그시는 게 좋고요. 뭐 20, 30분. 다른 옷 같은 경우에는 상관없는 옷 같은 경우에는 오래 담가놔도 상관없어요. 잠깐만 담가도 거의 다 집니다.
맞죠? 옆에서 채비하니까 왔네. 내 거 됐네. 담그고 있었으면 아마 내게 아니었을 텐데. 역시 남의 자리에서 먹는 게 제맛이지? 맞죠? 오지는은 K무라 오락 쓰세요. <laughs> 내 찾아낸 거야. 내가 찾아낸 거야. 맞죠? 오, very nice 살라옹. 아, 진짜. 애들이 다 성격이 다 안 좋은데요. 하나같이 다 까칠한데? 갑오징어 성격이 다 까칠해. 바지 좀 더 내릴까? 이러다 무릎까지 내리겠어, <laughs> 바지. <laughs> 진짜. 오늘 사용하고 있는 에기는 카퍼스에서 나온 세네에기 사용하고 있는데요. 지금 오전에 요 세네 우럭 K무라로 시작하니까 어제도 반응이 좋았고 오늘도 시작의 반응이 굉장히 좋아서 시작 이걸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7마리, 네, 7마리 잡았고요. 그리고 해 뜨면 이것도 먹물 묻었네. 볼락이나 놀래미 요 계열도 잘 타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자연 내추럴 컬러로 <laughs> 내추럴 컬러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타프리즘 이것도 낮에 해 쨍 뜨면 잘 나온다고 하니까 쭈꾸미는 흐려도 잘 나오거든요. 근데 갑오징어는 얘는 지금 얼마나 먹을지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것도 넣어보고 저것도 넣어보고 이걸로 갑오징어도 꼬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정주 시간이어가지고 멈췄는데 바람이 많이 부니까 너울치고 배가 엄청 밀려가지고 20호를 달았는데도 많이 밀리네요. 맞죠? 지옥에서 끌어올리는 느낌인데요. 맨 밑에 지하에서 아주 그냥 세상 조그만 거를 멀리서 이렇게 세네에기 사행시 5명. 내가 하는 이벤트인데 내 맘대로. 뭐 어때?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네가 최고야. <laughs> 에라이 거짓말이지롱 이런 거 하면은 이제 떨어지는 거지. <laughs> 그런 거는 랜덤 추첨에도 안 넣을 거야 내가. 왔쭈! 왔쭈! 조타프리즘 레인보우 왔쭈!
아쭈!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네. 너무 들어가고 난리니까. 지금 물이 가기 시작해서 액션도 강하게 줄 필요가 없어. 좋다! <laughs> 한 마리 추가요! 이름 잘 지었어. 좋다! <laughs> 약간 얼쑤? 약간 이런 느낌. 오늘 점심입니다. 밥, 카레, 국, 반찬. 오늘은 카레가 있네요. 당근 없는 걸로 잘 골라왔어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전화도 왔어. 전화는 받을 수 없겠네. 왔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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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쭈. 아, 우럭이밖에 없네. 오늘은 우럭이가 효자 상품이었어. 하루 종일 그냥 효자 상품 썼어야 되는데. 마음의 갈대처럼 계속 바꿔가지고. 아. 맞쭈? <laughs> 쭈꾸미일 수도? 아, 우럭이 잘 타네. 이게 가위가 잘 타. 오늘 군산에서 갑오징어 했는데요. 아, 갑오징어가 요즘에 어느 한 곳에 한창 몰려 있는지 지금 뜨문뜨문 물이 사리물 때여가지고 워낙 빨리 가니까 25호 달고 20호 달고 조금 힘들었던 하루였습니다. 그래도 갑오징어 낚시 역시 재밌어요. 이게 꼬시는 맛이 있어서 너무 재밌네요. 오전에 일찍 케이무라 우럭 찐녹색 어제도 잘 탔고 오늘도 잘 탔네요. 케이무라 오전에 쓰시고 하루 종일 그거 하나로 진행하셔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즐겁게 낚시했고요. 오늘 조금 일찍 일찍 출항해서 오늘은 좀 일찍 입항하신다고 하십니다. 기름 넣으러 가셔야 돼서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열심히 했습니다. 늘 행복 낚시하는 낚시였습니다. 오늘 같이 오신 지인분한테 나눔하고 오늘 이제 입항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 낚시하세요. 좋다! <laughs>
오늘 군산권 갑오징어 낚시 잘 다녀왔는데요. 사리물때라 조금 힘들었지만 그래도 행복하게 즐겁게 낚시하고 왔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갑오징어 회 오늘 먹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 이벤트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세네에기 네 글자로 사행시 예쁘게 적어주시는 분 5분 랜덤으로 추첨해서 세네에기에서 나온 조타프리즘 6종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실 거죠? 댓글 많이 달아주실 거죠? 좋아요, 구독 해주실 거죠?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다들 늘 행복 낚시 하시고요. 늘 안전하게 건강하게 낚시하세요. 안녕! 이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철 갑오징어가 아주 식감이 쫀득쫀득 싱싱하네요. 한 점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통과합니다. 통과.